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1272페이지 요엘서 2장 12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한번 읽고 말씀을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에 하나님께서 우리 은성교회 모든 가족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령 충만으로 행복한 삶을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곳곳에서 가정회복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들 얘기하고 많은 행사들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회복, 중요한 회복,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가정회복도 중요하고 건강회복도 중요하고 경제회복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은 바로 영적 회복입니다. 영적 회복이 이루어지면 다른 것은 자동적으로 회복되어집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영적 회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성령이 임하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강림에 대해 이미 구약 성경에서 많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 요엘서 말씀입니다. 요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죄가 가득한 시대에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고 당당하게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런 요엘에게 하나님은 음성을 들려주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엘서는 마지막 날 종말 때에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로 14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마음을 돌이키시고 복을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23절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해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성령을 부어주실까요? 예수님만 보내주셨으면 됐지 왜 성령까지 보내주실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예수의 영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의 영을 받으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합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셔서 하늘나라로 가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실 수가 있을까요? 성령님이 해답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곁을 떠나시면서 다른 보혜사, 즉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시게 됩니다. 성령은 영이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있습니다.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떠나시지만 영으로 다시 임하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덧입게 되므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행할 수 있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공생애 기간 동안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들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성도들이 모여 약속하신 성령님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르렀을 때에 그들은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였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술 취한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들을 새술에 취하였다고 조롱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조롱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오늘 읽은 이 요엘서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구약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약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약속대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성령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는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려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성령이 임하면 우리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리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고자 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지금보다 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새로운 구원 역사는 성령 강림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율법의 시대를 청산하시고 복음의 시대를 시작하셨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옛 이스라엘 통한 구원 역사를 마감하시고 저와 여러분 같은 새 이스라엘을 통한 구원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은 바로 성령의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첫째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우리가 육으로 이 땅에 태어날 때 어머니의 도움으로 태어나지만 영으로 태어날 때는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인간을 살아있는 영, 생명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살아있는 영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이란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살아있는 영적 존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그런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에덴 동산에서 그들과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한 뒤에 이 기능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한 후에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었으며 하나님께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거나 기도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6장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범한 인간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가 끊어졌습니다. 단절되었습니다. 육적인 존재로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에게, 그런 우리에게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면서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약속대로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아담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과 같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육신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이 임함으로 인하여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해졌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의지로요? 아닙니다. 성령으로입니다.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였다는 것은 성령이 이미 내 안에 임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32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아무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은 성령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성령 받았는가라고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있다면 이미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새로 태어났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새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에베소서 성경, 우리가 오후에 말씀 나누고 있는 에베소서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두 번째로 성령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의 외적인 삶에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고 나면 우리의 삶이 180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과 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성령 받기 전과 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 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곧바로 광야로 나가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는 40일 동안 굶주린 예수님께 찾아와 돌로 떡이 되게 하여 먹으라고 시험했습니다.
마귀는 육체적인 욕망을 자극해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다음으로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만인이 보는 앞에서 뛰어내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라고 시험했습니다. 마귀는 정신적인 욕망을 자극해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높은 산 위에서 마귀에게 절하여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누리라고 시험했습니다. 마귀는 영적인 욕망을 자극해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간단하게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시험 받기 전에 이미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시험과 시련과 유혹거리를 만납니다. 그럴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 시험과 시련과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훗날 바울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십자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 받기 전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하는, 핍박하는 유대 지도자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성령의 사람 베드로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날마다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365일 매일매일 날마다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마지막으로 성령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의 내적인 삶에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천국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해주십니다. 이 땅에서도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거듭나서 생명을 얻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누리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출세하면 우리의 삶이 풍성해질까요? 행복해질까요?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남이 누릴 수 없는 온갖 쾌락을 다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삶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풍성해집니다. 우리 인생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도 같습니다. 수가성 우물가 여인처럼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다섯 남편과 살았던 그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만족이 없었어요. 늘 목마름이 있었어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돈에 대한 욕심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탐욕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권력, 명예, 쾌락 등 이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밑빠진 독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독을 통째로 물속에 넣어버리면 그 독에는 늘 물이 채워져 있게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 안에 흠뻑 빠져 있어야 늘 만족하고 늘 기쁘고 늘 평안하고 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성령 안에 있으면, 성령으로 늘 충만하면 우리의 삶은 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셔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에 오셔야 합니다. 충만하게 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임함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거듭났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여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간구하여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하도록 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힘들고 어려운 환경 상황 속에서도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요엘 선지자가 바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신약의 베드로와 제자들과 성도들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았지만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늘 성령의 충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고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 말씀을 듣는 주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받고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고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은혜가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고 능력 있는 삶을 살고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